축구 전문 쇼핑몰 크레이지 일레븐에서 제작한 풋살화 언더테크 에르모소 터치 티에프를 처음 신었을 때 최근 신어본 풋살화 중 가장 발볼이 편하게 느껴졌습니다. 사이즈는 양말 신은 발 실측 길이 이백칠십팔 밀리미터인 왼발 기준으로 이백팔십 사이즈를 신었을 때 보시다시피 거의 남지 않게 딱 맞았고 이백칠십칠 밀리미터의 오른발도 아주 약간 남게 딱 맞아 최적의 사이즈를 선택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발볼은 불편함이 전혀 없이 굉장히 편했는데 별로 넓지 않은 발볼을 가진 저에게는 신발의 폭이 딱 적당하게 느껴졌고 분리형 tongue이기 때문에 발등의 제약도 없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렇다고 홀드감이 떨어지진 않았고 끈을 꽉 묶으면 내 발에 딱 맞는 홀드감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퍼는 전족부는 송아지 가죽, 인사이드는 인조 가죽, 아웃사이드는 메쉬 소재였는데 전족부 소가죽은 처음 만져봤을 때 조금 뻣뻣하고 캥거루 가죽만큼 부드럽진 않았지만 실착 시간이 길어질수록 점점 부드러워져 상당히 편했습니다. 그리고 전족부의 마름모 모양의 stitching은 가죽의 과도한 늘어짐을 방지하여 시간이 지나도 좋은 홀드감을 유지해 줄 것으로 보였고 앞코 벌어짐을 방지한 덧댐도 있었습니다. 볼이 잘 닿지 않는 아웃사이드 부분은 메쉬 소재를 사용하여 통기성과 무게 절감의 효과를 줄 것으로 보였는데 메쉬 소재가 부드러웠기 때문에 착화감에 도움을 주었고 무게도 이백팔십 사이즈 기준 이백칠십삼 그램으로 천연 가죽을 사용한 제품치고는 무겁지 않은 무게였습니다. 부드러운 전족부와 아웃사이드 어퍼와는 다르게 인사이드의 인조가죽은 상당히 뻣뻣했습니다. 착화감을 크게 저해하진 않았지만 뻣뻣한 데다가 두께도 두꺼워 딱딱하기까지 했기 때문에 더 부드러운 인조가죽 소재를 사용하거나 두께를 좀 더 얇게 제작하는 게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아쉬웠던 점이 있었는데 아웃사이드 복숭아뼈 부분이 너무 높게 설정되어 있어 어퍼가 복숭아뼈를 계속 찌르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 부분은 복숭아뼈 위치에 따라 개인차가 있을 수 있지만 이 정도로 복숭아뼈를 건드리는 제품이 개인적으로는 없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만 더 낮게 설정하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뒤꿈치 내부는 가죽 소재로 부드러운 스웨이드 소재가 아니었고 패드도 두껍지 않았지만 위로 갈수록 안쪽으로 좁아지는 형태로 잘 만들어져 움직임 시 뒤꿈치가 전혀 들리지 않게 잘 잡아주었습니다. midsole은 아슬레타 에이 공공오와 모양이 상당히 비슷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일단 전족부까지 midsole 쿠션이 적용되었다는 점이 좋았고 쿠션감은 에이 공공오가 훨씬 푹신한 느낌, 이 제품은 조금 더 단단한 느낌이 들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에이 공공오가 너무 말랑하게 느껴졌기 때문에 이 제품의 경도가 훨씬 더 좋게 느껴졌습니다. 따라서 신발을 구부려 봤을 때 느껴지는 강성이 너무 말랑하지도 않고 너무 딱딱하지도 않은 개인적으로는 가장 선호하는 정도의 midsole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약간 딱딱할 수 있는 midsole은 인솔의 두께와 푹신함으로 인해 완벽히 보완되는 느낌이었습니다. outsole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너무 짧은 고무 스터드는 물기가 있으면 길이가 긴 잔디에서 미끄러운 경우가 많이 생기는데 촬영 당시 잔디에 물기가 묻어있음에도 미끄러짐 없이 좋은 접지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드리블 시에는 두꺼운 어퍼로 인해 발에 공이 닿는 느낌이 세밀하게 느껴지는 편은 아니었지만 사이즈를 딱 맞게 신으면 발과 어퍼 사이에 공간이 생기지 않아 문제없는 터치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인사이드 어퍼는 확실히 더 얇게 만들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이 자꾸만 들었습니다. 인사이드 볼터치와 패스 시에는 어퍼가 두꺼워서 푹신한 느낌이 들 거라 생각했지만 어퍼가 단단하게 만들어져서 푹신하지도 않고 튕겨내지도 않는 딱 적당한 정도였습니다. 발등 슈팅은 정말 좋았습니다. outsole 강성이 좋은 편이어서 그런지 큰 힘을 들이지 않아도 강하고 정확한 슈팅이 나갔는데 신발의 무게도 무겁지 않았기 때문에 스윙 자체가 별로 힘들지 않다고 느껴졌습니다. 감아차기 시에는 아무래도 전족부에 midsole이 적용되어 높이가 높기 때문에 전족부 midsole 없이 높이가 낮은 이런 제품에 비하면 발을 깊숙하게 넣기가 어려워 정확한 타점을 찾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크레이지 일레븐에서 언더테크 에르모소 터치 티에프를 제공받아 리뷰해봤습니다. 당연히 솔직한 리뷰를 바탕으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편한 착화감, 좋은 midsole과 outsole, 킥감까지 장점도 있었지만 뻣뻣한 인사이드 인조가죽, 복숭아뼈를 건드리는 높은 발목 부분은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이 단점만 보완하면 정말 괜찮은 국산 브랜드의 티에프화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 신은 non-slip 양말은 액티바이탈이라는 일본 브랜드 제품인데 엄지발가락이 분리되어 발가락을 잘 활용할 수 있게 하고 독특한 기술력으로 발목 부상을 방지해주는 서포터 역할의 기능성 제품이라고 합니다. 발바닥에는 강력한 non-slip 처리가 되어 있어 인솔과 완벽히 밀착되는 느낌이 좋았고 양말의 발목을 잡아주는 기능도 어느 정도 느껴져서 굉장히 흥미가 가는 제품이었습니다. 현재 제가 협찬받은 슈퍼스포츠에서 판매 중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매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제풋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